서경방송에서 준비한 지역 소상공인 지원 프로젝트. 소상공인 여러분, 요즘같이 힘든 시기 인건비는 늘고 운영비에 통신비까지 비용 지출 많이 부담되시죠? 서경방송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소상공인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진주, 사천, 남해, 하동, 산청, 함양에 사업장을 둔 소상공인이라면 서경방송에서 할인 혜택을 팍팍! 신규 가입자라면 인터넷과 방송을 반값으로 무려 오십 퍼센트나 할인된 요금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오백 메가 인터넷은 만 이천육백오십 원, 일 기가 인터넷은 만 사천삼백 원, 와이파이까지 포함된 기가 인터넷을 만 원대에 가입 가능하다는 사실. 물론이죠. 기가 이코노미 이상, 경제형 이상을 결합하실 경우에 방송까지 할인된 금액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오백 메가 인터넷과 방송 결합 시 이만 구백 원, 일 기가 인터넷과 방송 결합 시 이만 이천오백오십 원. 이만 원대에 가입 가능한 결합 상품이라니 놀라운 가격 아닌가요? 아닙니다. 서부경남 지역 소상공인이라면 사업자 등록증만 제출하면 끝! 정말 쉽죠? 서경방송 인터넷 가입자가 추가로 에스원에 가입하실 경우 이용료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 혜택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업장 운영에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운영비 걱정, 통신비만큼은 서경방송에서 확 줄여드리겠습니다. 회선수나 결합 방식에 따른 다양한 혜택, 서경방송에서 꼭 확인하세요. 칠사공 삼공공일, 칠사공 삼공공일, 칠사공 삼공공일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